데이비 프로젝트에 함께하는 모든 가정들을 축복해요. 이거의 제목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요 이죠. 부모님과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이거의 제목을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요. 좋아요. 공과 활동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준비물 확인. 어린이용 교재, 부록, 색종이, 풀 모두 준비되었지요? 우리는 혼자 할 수 있는 일도 있지만 혼자 할 수 없는 일도 있어요. 교재에 나와 있는 그림을 보며 혼자 할 수 없는 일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려고 해요. 여기 세 가지 그림이 나와 있네요. 첫 번째 그림은 컴컴한 골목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어두컴컴한 골목길을 혼자 걸어갈 수 있나요? 두 번째 그림은 양치하는 그림이네요. 치카치카 양치질을 꼼꼼히 잘해야 하는데 아직은 서투르다면 부모님이 도와주실 수 있어요. 혼자서 양치질을 할 수 있나요? 세 번째 그림은 마트예요. 마트에서 물건을 사고 계산까지 혼자서 할 수 있나요? 살펴본 그림처럼 우리가 혼자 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다윗에게도 이렇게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 생겼대요. 어떤 일이었을까 말씀알기 활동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윗이 전쟁터에 있는 형들에게 음식을 전해주러 갔을 때였어요. 그때 블레셋의 장군 골리앗이 이렇게 외쳤어요. 나와 싸울 사람은 누구든지 나와보거라. 하나님의 군대가 이렇게 겁이 많단 말이냐? 다윗은 당장 사울왕에게 갔어요. 사울왕이시여, 제가 나갈게요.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사자와 곰도 물리치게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저 골리앗도 물리칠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지요. 사울왕은 자신의 갑옷을 주었지만 키가 작고 어린 다윗에게 왕의 갑옷은 맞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윗은 막대기와 물맷돌 5개를 갖고 골리앗 앞에 나아갔어요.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외쳤어요. 골리앗, 너는 칼과 창을 가지고 나왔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와 싸울 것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골리앗을 향해 물맷돌을 던졌어요. 골리앗을 향해 날아간 돌은 골리앗의 이마에 딱 맞았고 골리앗은 쓰러졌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승리했어요. 혼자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사람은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요. 친구들, 이제 교재를 보세요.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 무엇을 가지고 나갔는지 말씀을 생각해보며 챙겼던 준비물에 OX 스티커를 붙여보기로 해요. 물맷돌 5개를 챙겼나요? O일까요? X일까요? O이죠. 다윗은 물맷돌 5개를 들고 싸우러 나갔어요. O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했나요? O일까요? X일까요? O이죠. 맞아요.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나갔어요. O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창과 갑옷은 O일까요? X일까요? 둘 다 X죠. 다윗은 창과 갑옷을 챙기지 않았어요. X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모두 이렇게 붙였나요? 잘했어요. 다윗에게 필요한 준비물은 물맷돌과 하나님의 이름이었어요. 다윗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해요. 그럴 수 있지요? 그럼 이제 하나님의 능력으로 골리앗을 쓰러뜨리러 출발해 보도록 해요. 다윗을 좀 보세요. 누구와 싸우러 나왔지요? 맞아요. 골리앗이요. 우리 골리앗을 만들어 교재에 붙여볼게요. 먼저 부록에 있는 골리앗을 뜯어주세요. 그리고 접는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이제 풀칠을 해서 골리앗 발과 교재를 붙여주세요.
꼼꼼히 잘 붙이면 골리앗이 우뚝 서 있게 된답니다. 다 붙였나요? 와, 정말 다윗보다 골리앗이 훨씬 크네요. 그래도 다윗은 골리앗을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무엇을 가지고 나왔죠? 맞아요. 물맷돌 5개예요. 이번에는 물맷돌 5개를 붙여볼게요. 스티커를 떼어서 돌 그림에 하나씩 붙여주세요. 다 붙였나요? 좋아요. 그리고 다윗이 의지했던 가장 중요한 것이 있었죠. 혼자 힘으로는 이길 수 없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과 싸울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쓰여 있는 하트 스티커도 붙여보아요. 이제 골리앗을 쓰러뜨릴 준비가 다 되었어요. 색종이 5개를 손으로 구겨서 종이 돌멩이를 만들어 볼게요. 이제 골리앗을 향해 색종이 돌멩이를 힘껏 던져보기로 해요. 자, 준비되었지요? 하나, 둘, 셋! 골리앗이 쓰러졌네요. 다윗이 아주 아주 커다란 거인 골리앗을 만났어요. 작고 어린 다윗의 힘으로는 싸워 이길 수 없는 사람이죠. 그렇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 무서운 사자도 무서운 골리앗도 문제 없어요.
혹시 혼자 할 수 없는 일이 생겨도 걱정 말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 우리도 승리할 수 있어요. 모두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겠다고 다짐하는 활동을 해볼게요. 오늘 다윗이 누구의 이름으로 승리했다고 했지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스티커를 뜯어서 우리 마음에 붙여볼게요. 스티커가 크기 때문에 다른 곳에 붙지 않도록 천천히 뜯어서 가슴 앞에 딱 붙여주세요. 다 붙였지요? 그럼 이제 다 같이 외쳐볼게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요. 좋아요, 친구들. 아주 멋져요. 우리 친구들 이제부터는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기로 해요. 이제 우리 모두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골리앗을 이겼어요. 저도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무섭고 어려운 상황도 승리할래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어린이가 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에 대해서 배웠어요. 부모님과 함께 골리앗을 잘 무찔렀죠. 너무너무 무섭고 어려워서 혼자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면 할 수 있어요. 데이비 프로젝트에 함께하는 우리 가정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언제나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길 축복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